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34장 1절부터 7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은 시간적으로는 유다 백성들이 이제 막 바벨론 군대로부터 침입을 당하던 그 시점, 유다 백성들로 말하면 그들 나라의 역사의 끝, 또 바벨론으로 말하면 이제 유다 백성들을 공격하는 첫 번째 시도 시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34장 1절부터 5절입니다. 1절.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과 그 모든 군대와 그 통치하에 있는 땅의 모든 나라와 모든 백성 예루살렘과 그 모든 성읍을 칠 때에 말씀이 여호와께로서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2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는 가서 유다 왕 시드기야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붙이리니 그가 이 성을 불사를 것이라. 3절. 네가 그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 손에 붙임을 입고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 입은 네 입을 마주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3절. 네가 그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사로잡혀 그 손에 붙임을 입고 네 눈은 바벨론 왕의 눈을 볼 것이며 그 입은 네 입을 마주대하여 말할 것이요 너는 바벨론으로 가리라. 4절. 그러나 유다왕 시드기야여 나 여호와의 말을 들으라. 나 여호와가 네게 대하여 이같이 말하노라. 네가 칼에 죽지 아니하고 5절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열조 선왕에게 분향하던 일례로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3절을 한 번 더 읽었는데요. 하나님께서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에게 말씀하신 거죠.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땅이 반드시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공격을 당하고 왕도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포로로 잡혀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왜 이것을 반복해서 말씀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이런 일이 있기 전에 벌써 여러 번 예레미야나 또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고하셨고 경고하셨었습니다. 그러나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그날이 바로 오게 된 거죠. 34장 6절 7절입니다. 6절.
선지자 예레미야가 이 모든 말씀을 예루살렘에서 유다왕 시드기야에게 고하니라. 7절 때에 바벨론 왕의 군대가 예루살렘과 유다에 남은 모든 성을 쳤으니 곧 라기스와 아세가라 유다의 견고한 성읍 중에 이것들만 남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대로 그날이 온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 번 경고하셨지만 이들이 듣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경고 원한 대로 그날이 오게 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늘 이렇게 미리 말씀하시고 때로는 경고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실 때는 반드시 그 말씀을 들어야 돼요. 듣지 않으면 그날이 온다는 사실을 오늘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오늘은 시드기야 왕에게 보낸 예레미야를 통해서 시드기야 왕에게 보낸 하나님의 메시지에 대해서 상고를 했습니다. 그 당시 왕을 비롯해서 모든 유다 백성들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셨던 하나님의 예고와 경고의 말씀을 무시한 거죠. 설마 그런 일이 있으랴 하고 그들은 태평하게 생각했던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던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대로 그날이 왔고 바벨론의 포로가 되게 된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여볼로 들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반드시 귀담아 들어야 되고 우리의 심비에 새겨야 됩니다. 하나님은 거짓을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죠. 하나님은 헛된 말씀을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여겨야 되는 거죠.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러 번 이사야 선지자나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경고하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여볼로 듣고 깨닫지 못하고 무시하다가 결국은 그날이 오게 된 것을 오늘 상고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으로 여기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